연설문을 뭐 손봤다, 고쳤다, 어, 뭐 다른 증거나 정황도 혹시 있습니까?
아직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인이 좀 어려웠는데요.
예.
최순실 씨가 이 최 씨의 어떤 뭐 말투라든지 행동 습관 같은 것들을 좀 묘사를 하면서 평소 이 태블릿 피씨를 늘 들고 다니고 그걸 통해서 그 연설문이 담긴 파일을 좀 수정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이른바 최순실 파일, 그중에서도 이 파일을 담고 있는 최 씨의 태블릿 피씨를 중점 보도해드리고 다음에 파일도 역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의 그동안의 보도들은 대부분 이 태블릿 피씨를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는 최순실 씨가 태블릿 피씨를 들고 다니면서 연설문도 고치고 회의 자료도 보고받았다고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네, 최순실 씨가 들고 다니면서 연설문도 고치고 각종 회의 자료도 보고받았다고 저희가 보도해드린 최순실 씨의 태블릿 피씨.
음, 저희가 최순실 태블릿 피씨로 밝혀낸 내용들은 검찰 수사와 청문회에서도 재차 입증이 됐고 최순실 국정 개입의 주요 단서가 됐습니다. 예.
고 씨는 태, 최순실 씨가 탭을 끼고 다니면서 수시로 대통령의 연설문을 읽고 수정한다라는 말을 했고 이성한 씨가 이 일을 부연했습니다. 충격적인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두 사람이 나눴던 건데요. 사실 그 말을, 말만 듣고서는 사실 기사를 쓰는 것이 정말 불가능했었는데 태블릿 피씨를 발견하면서 보도를 하게 된 겁니다.
쓰는 걸 본 적이 없다. 최 씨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나요?
저도 어제 그 화면을 봤습니다.
예.
하지만 고 씨는 분명히 저와 있었던 그 자리에서 최순실이 그 <clears throat> 태블릿 피씨 수정을 관련해서 말을 하면서 최순실이 하도 많이 고쳐서 화면이 빨갛게 보일 지경이라는 표현도 했었습니다.
예.